아, 두 개만 더 해봐. 두 개만. 자, 열하나, 열하나. 어이, 마지막. 열둘, 열, 열두 개. 어, 금방 일어나는데? 탄력 받았는데? 세 개 더 하겠는데?
아니, 얘 다섯 개만.
어, 세 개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야, 탄력 받았어. 뭐, 꼼수가 요령이 생긴 거 아니야, 지금? 응? 자, 열셋, 세 개 더. 으, 세 개, 어우, 그, 어우, 용을 쓰네. 자, 또, 열네 개. 자, 열넷, 열넷, 안민찬 선수 열넷. 어, 힘씁니다. <laughs> 올라옵니다. 올라옵니다. <laughs> 용을 씁니다. 아, 자, 마지막. 마지막 다섯 개, 열다섯 개. 후, 숨 고르기, 훗, 헛, 어우, 열다섯 개. 수고했어.
어, 이거 해볼래.
야, 수고했어요. <laughs> 수고했어.
이건 뭐야?
그건 발로, 발로, 발로 미는 거야. 그렇지. 그렇게. 발로 밀어.
어, 이건
어. 그건 너무 네가 다리가 짧아가지고 몇 개 안 될 것 같아.
몇 개?
한 삼십 개도 가능할 것 같아.
삼십 개.
봐봐. 그치? 쉽지? 그런 거. 발이 짧아가지고 그거 뭐 얼마 밀지 않으니까 힘도, 힘도 들지 않아, 그거는. 그거보단 저게 더 어려울 것 같아. 이게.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아. 그거는.
이십 개만 더 하고.
아, 그, 그건 너무 쉬우니까. <laughs> 그건 너무 쉬워. 그거 봐. <laughs> 너무 쉽잖아. <laughs> 그치? 어떻습니까? 너무 쉽죠?
저는 하나.
<laughs> 너무 쉽죠?
어.
예.
그다음에 이거 해보. 이게 뭐야?
그럼 팔로 잡아당기는 자전거. 그래가지고 팔하고 발하고 동시에 하는 거야. 아, 다리가 짧아서 숏다리라서 안 되네. <laughs> 숏다리라서. 팔, 팔로 잡아당기고 발은 밀고.
내 똥꼬.
<laughs>
똥꼬 아파.
팔로 잡아당기고 그래. 다리가 짧아서 안 돼. 다리가 짧아서 안 된다, 그거는. 네, 예. 여기까지.